열왕기하서 9장 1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서 8장 후반 부분을 조금 보고요. 그 다음에 9장 말씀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이 되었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하게 됩니다. 남유다도 북이스라엘 못지않게 하나님 앞에 불순종을 했어요. 그런데 불순종할 때마다 하나님이 다 징계를 내리지 아니하고 남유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고 기다린 그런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예루살렘의 등불로 삼으셨기 때문이다. 8장에 보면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다윗과 맺은 언약 때문에 그의 후손들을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면서 그들을 기다리고 지켜주셨다 하는 겁니다. 우리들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흔들리고 때로는 범죄하고 연약함과 늘 싸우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왜 우리에 대해서 오래 참으시는가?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성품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이 있으면 막 분노를 폭발하거나 기다리지 못하고 벌을 내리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오래 참으셔요. 또 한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와 언약을 맺으신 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와 맺은 언약 때문에 하나님 오늘도 기다리시고 또 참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믿음으로 서기를 바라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의 이 아합 왕의 아들이 요람입니다. 그런데 이 요람 왕 5년에 남유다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유다의 왕이 됩니다. 이 여호사밧은 남유다 왕 가운데도 대체적으로 믿음으로 나라를 잘 다스린 그런 왕이거든요. 좋은 왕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런데 그에게 허물이 있었다면 뭐냐면 그 아들을 결혼시킬 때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의 딸을 데려다가 며느리로 삼았습니다. 이것은 정치적인 그런 결혼을 시킨 거예요. 아합 왕의 딸이 누군가요? 이세벨의 딸이에요. 여호사밧의 아들이 그렇게 결혼을 했는데 이 여호사밧의 아들인 여호람 왕은 자기 아버지를 따라가지 않고 아합과 이세벨의 영향을 받은 아합의 딸의 영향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유다 왕 가운데 아주 악한 왕으로 분류가 되는 여호람 왕이 된 겁니다. 역대 하 2장에 보면은 이 여호람에 대한 기록이 자세히 나오는데, 그가 32살에 왕이 돼가지고 남유다를 8년 동안 다스렸거든요. 성경에 보면 8살 때 왕이 된 사람도 있었어요. 32살이면 참 일하기 좋고 지혜롭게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때임에도 불구하고 여호람은 자기 아버지 여호사밧의 영향보다는 아합의 집의 영향을 받아서 결국은 나라가 점점 기울어지게 됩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8장 19절에 보면 하나님은 다윗의 등불을 끄지 아니하겠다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주님은 오래 참으시면서 기회를 주셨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잘못한 걸 막 끄집어내가지고 그걸 빌미로 해서 어떻게 하든지 벌을 주고, 하나님은요 그런 하나님 아니십니다. 잘하고 있는 것이 뭔가, 그 사람에게 걸만한 기대가 뭔가, 그런 걸 찾아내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도 이건 잘하지 않았느냐, 그런 이유로 주님은 참으시고, 그런 이유로 그를 기다려주시고, 그런 것들이 있으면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나마 없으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근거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건 참 가장 심각한 상황에 빠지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배우든지 베낄 때 이게 원본이 중요합니다. 어떤 걸 베키는데 이게 원본이 잘못된 걸 갖다가 베키면요, 아무리 갖다가 베켜도 그건 좋은 게 아니에요. 가짜를 갖다가 또 베켜가지고 가짜 만들면 그건 가짜 중에서도 제일 나쁜 가짜죠. 참 안타까운 것은 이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자기 아버지가 얼마나 좋아요. 닮아야 되는데 누구를 가까이 하는가? 내가 누구를 모델로 삼아서 내가 잘 해보려고 하는가? 그게 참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이 여호람이 아버지 뒤를 이어서 유다를 다스릴 때 그때에 이제 남유다가 여호사밧 당시에는 국력이 꽤 셌거든요. 에돔도 지배를 하고 있었고 닙니라고 하는 곳도 지배를 하고 있었어요. 그 유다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군대를 끌고서 에돔을 혼내주려고 갔다가 자기가 오히려 포위를 당해가지고 죽을 뻔하다가 겨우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에돔이 유다로부터 벗어나요. 조금 있으니까 또 닙니가 유다로부터 지배받지 않겠다고 그러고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유다가 다스리던 나라가 하나둘씩 다 이렇게 떨어져 나가기 시작해요. 하나님과 이 관계가 좋지 않고 우리가 믿음으로 바로 서지 않으면 우리 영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아무도 내 말을 안 들어요. 영적 권위가 없는 거예요. 지금 유다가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8장에 보면 23절에 남유다왕 여호람이 죽어요. 죽고서 그 여호람의 아들인 아하시야가 왕이 돼요. 이 아하시야가 어떤 사람이냐? 역대하 21장 4절, 12절, 또 15절, 19절 이것을 쭉 읽어보면요, 엄청난 우상숭배를 하게 됩니다. 여호람에 이어서 아하시야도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1년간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때 나이가 22살이었어요. 8장의 그 28절에 보면 북이스라엘 얘기가 나와요. 북이스라엘의 왕이 누구냐면 요람 왕입니다. 그 요람 왕이 아람의 하사헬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길르앗 라못에서 전쟁을 하다가 크게 다칩니다. 그때에 남유다의 아하시야 왕이 문병차 찾아와요. 그러니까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굉장히 가깝게 지내는 거예요. 요람 왕이나 아하시야의 공통점이 뭐냐? 우상 섬긴다는 거, 하나님 앞에 별로 좋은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 이들이 손을 잡고 아주 가깝게 지내면서 둘이 나쁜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겁니다. 참 우리가 신앙적인 연합을 할 때도 신앙 노선이 같고 신앙 고백이 같고 참 그런 사람들이 서로 손을 잡고 연합하면 참 좋은 영향을 받게 돼 있어요. 그런데 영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사람과 손을 잡고 있으면 그게 그대로 내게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 이 두 사람이 지금 그런 상황이 됐어요. 이들의 뿌리를 캐 올라가면, 남유다도 뿌리를 캐고 올라가면 아합과 이세벨이 있고요. 북이스라엘도 뿌리를 캐고 올라가면 아합과 이세벨이 있어요. 이 아합과 이세벨이 문제인 겁니다. 남유다도 이것 때문에 큰 피해를 입고 북이스라엘도 이 아합과 이세벨 때문에 그 후대들이 이 나라를 완전히 망쳐버리고 마는 거예요. 자, 이제 9장으로 넘어가 봅니다. 이제 바로 그때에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엘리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요. 뭐냐? 지금 분명히 이 남유다의 왕이 있고 지금 북이스라엘에도 지금 요람이라는 왕이 있는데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예후라는 사람을 세우라는 거예요. 지금 왕이 있어요. 그런데 왕을 또 세우라는 겁니다. 엘리사가 자기가 직접 가지 않았습니다. 아마 얼굴이 너무 알려져 있었기 때문이 아니겠나 싶어요. 1절에 너는 허리띠를 동이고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서 예후를 찾거든 골방으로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기름을 부으라. 그리고 빨리 그곳을 빠져나오라. 이건요, 정치적으로 볼 때는 반역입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예요. 사실 엘리사도 그렇고 엘리사의 명을 받아서 지금 가고 있는 이 선지생도도 마찬가지고 정권을 무너뜨릴 뜻도 없고 반역의 뜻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지금 이 일을 지금 하고자 하는 겁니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북이스라엘의 10대 왕으로 지금 세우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을까? 이거 잘못하면 이거 큰 벼락을 맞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일을 지금 하고 있는데 엘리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의 제자인 청년도 거기에 순종을 해요. 왜냐고 안 물어요. 하나님, 지금 왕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위험해서 못 갑니다. 그런 게 없어요. 이 청년이 갑니다. 어디로 갔느냐? 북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 모여있는 곳으로 갔어요. 예후가 군대 장관의 우두머리였거든요. 이 청년은 예후가 누군지 몰라요. 그래서 찾아가가지고 그 지휘관들이 다 모여있는데 내가 당신들에게 할 말이 있다. 5절에 보니까. 그럼 누구한테 할 말이 있냐? 그러니까 그때 예후를 지칭합니다. 선지생도가 예후를 따로 불러다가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6절에 예후의 머리에 기름을 붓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했다. 이것은 내가 정치적인 그런 행동이 아니다. 이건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한 것이다. 그렇게 뜻을 전해요. 이 청년은 정말 경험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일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리고 매우 신속하게 하고 있는 것을 보면 참 놀랍다 이런 생각을 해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게 꼭 오랜 경력이 필요하고 노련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순종하고자 하는 사람, 용기 있는 사람, 자기의 손해를 무릅쓰고 그 뜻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십니다. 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왜 당신을 세웠는지, 예후를 세웠는지 전달을 합니다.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에 집을 쳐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줄 거다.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예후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 청년은 그곳을 속히 빠져나옵니다. 그때 예후가 기름 부음 받은 방에서 나오자 그 같은 군대 장관들이 묻는 거예요. 아까 그 미친놈이 무슨 헛소리하고 갔냐 이렇게 얘기해요. 그 자는 미친 자다. 그때 예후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을 잘 하지 않습니다. 왜? 이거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동료들이 하도 닥달을 하니까 결국은 모든 얘기를 다 합니다. 그러자 자기 동료들이 자기 옷을 벗어서 카페트처럼 깔고 그 자리에서 예후를 왕으로 인정을 해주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아합의 집안, 이걸 아합의 아버지가 오므리거든요. 오므리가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왕이 되고, 오므리의 아들인 아합, 그 다음에 그의 아들인 아하시야, 그 다음에 여호람, 이 4대에 걸쳐가지고 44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던 오므리의 왕조가 종말을 맞게 되고, 앞으로 28년 동안 예후의 집안이, 예후 왕조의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이제 역사가 계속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사를 다스리신다. 안 되는 것 같아도 되게 하시고, 되는 것 같아도 안 되게 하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또 역사가 순기능으로 잘 흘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맡기며 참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는 믿고 참 힘들고 어려운 때를 지나지만 마음의 평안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이게 참 중요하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선지생도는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 이제 도망을 쳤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목숨을 걸고 순종하는 이 젊은이의 이 모습을 보면서 하신 오늘 아침 기도할 때 주여, 주의 손에 붙들려 사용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가 오늘 아침에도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우리가 좋은 사람을 본받고 좋은 것을 베껴서 그것을 배우고 따라가면 얼마나 큰 유익이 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잘못된 것을 베끼고 배우면 더 나쁜 가짜가 됩니다. 성경적 신앙, 그리고 좋은 신앙의 모델을 따라서 우리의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목숨을 걸고 순종했던 이 청년처럼 믿음으로 일하고 순종으로 일함으로 말미암아 한 역사에 쓰임받는 그런 하나님의 종으로 아버지 저희들도 살게 하시고 우리의 남은 삶이 살아온 것보다 훨씬 더 멋지고 귀한 삶이 되도록 저희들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